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라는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텐데 우선 제가 영상 고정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통해 회원가입을 해서 수수료 20% 할인과 10% 페이백 혜택 제공받으시면 되겠고 영상 마지막 부분에 초보자분들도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해주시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 나오면 모바일이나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 거고요 번호 입력을 해서 체크박스 체크해주시고 노란색 넥스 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해서 베리파이 버튼 눌러주시고요 가입하신 핸드폰이나 이메일 주소에 오는 인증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 트 버튼 눌러주시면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8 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서 넘어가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요 애플의 코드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으며 넥스트를 눌러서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부터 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 다운로드해 주시고 어플에 접속해 주시면 유저 타입은 익스페리언스 유저 버튼 눌러주시고 하단에 로그인 버튼 눌러서 가입했던 핸드폰이나 이메일 입력해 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고요 비밀번호 입력해서 넥스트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 이 부분 스킵 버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서 아래 컨티뉴 버튼 눌러주시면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 주신 뒤 넘어가주시고요 국가에 대한민국 선택하시고 컨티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태어난 생년월일은 오늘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시고 레지던시 어드레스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해 주시면 자동완성으로 주소가 나오는데 클릭을 해주시. 되겠고요. 수동으로 직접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 편호는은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해서 나오는 편번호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티는 거주하고 있는 도시를 한글로 입력해서 아래 컨티뉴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신분증인 아이디카드 누르고 신원인증을 진행해보도록 할 텐데요. 컨티뉴 누르고 한번더 누르신 다음에 테이크 픽처 이드폰 선택해서 컨티뉴 버튼 눌러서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어주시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해주신 다음에 컨티뉴 버튼 클릭해서 셀카인증을 해주도록 할게요. 동그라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해주시면 KYC 인증은 끝났고 보안인증은 바이낸스 홈에서 저택장난바이낸스로 시큐리티를 클릭해 주시고요. 어센티케이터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이네 l e 버튼 눌러주시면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와 있는 인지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넘어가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에서 토어 구글 OTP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접속하시면 우측 하단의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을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낸스 설정기 같은 경우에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해서 나와 있는 코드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여섯 자리 인지 코드가 생성이 되는데 인지 코드를 바이낸스에 들어와서 넥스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다 입력을 해주시고 서버민 눌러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복사원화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 돼서 기본 통화인 테더로 옮겨주도록 할 텐데요. 우측 상단에 디포지시라는 버튼 눌러주시고, 디포지 크리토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여기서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는 TRX로 설정을 해주시고, 바로 밑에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네모박스 겹쳐있는 부분 눌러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어피트로 돌아가 주도록 할게요. 어피트에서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검색창에다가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주시고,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 큼 매수해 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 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선택을 해 주신 다음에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한도 추가라고 나오면서 넘어지 않으신다면 원입금 이후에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에 바이낸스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카카오톡 지갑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조서 확인을 해주시고 선명하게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어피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어피트에서 출금 상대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바이낸스 측갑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기기 위해 좌측 상단 퓨처에 마우스 가져다 대주시고 UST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이동을 하게 되고요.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게 되면 프롬 스퍼에서 2 UST 퓨처로 설정은 되어 있고 코인은 UST, 맥스 버튼 차례대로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 하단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선물 계좌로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선 차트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 우측 상단에 트레이딩뷰 눌러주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아래에는 원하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을 해주시고 우측에는 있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 지표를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창에 볼륨, 볼린저밴드, MA, RSI 정도만 검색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좌측에 있는 두번째 있는 버튼 눌러서 추세선을 그려보도록 할텐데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를 연결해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쉬통 버튼 눌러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마진 모드를 설정을 해보도록 할텐데 우측 상단에 아이솔레이티드 혹은 크로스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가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인데 원하는 거 선택을 해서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을 해 드리고 있고요 이제 거래를 해보기 위해 바로 밑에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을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지금 보니 시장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을 해보도록 할 텐데, 밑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을 설정을 해서 상승을 롱하나을숏 눌러서 포지션을 진입을 해주세요. 그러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 엔트리 프라이스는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하고요. 청산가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금액이 모두 0원으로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TPS l 프 포지션 밑에 연필방양 눌러주시고, 하단은 입자 라인, 하단은 선절 라인, 원하는 가격 입력해서 깜폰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선절 가세팅을 완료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포지션을 종료해 볼 텐데 리밋 같은 경우에는 우측에 있는 박스에 원하는 가격 적어서 거래를 종료해주시거나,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거나 시 마켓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으로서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이 무엇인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 눌러서 카피 트레이더들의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시면 좌측 상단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특별등 확인해 주시고요. 하단으로 내려가서 포지션 히스토리 들어가 보시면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신 다음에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우측 상단에 모카피, 모이카피 기능을 우선적으로 사용해 보고 있습니다. 모이카피는 저희의 돈이 아니라 가상의 자산만 따로 카피를 진행해 보시면서 수익률을 확인해 주시고 조금 더 안정적인 카피 트레이딩을 진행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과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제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7만원이라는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 여러 트레이더들은 이보다 더큰 수익률을 벌어들이고 있고 그런 트레이더를 카피하게 되면 이보다 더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방법에 대해 소개시켜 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하는 트레이더들도 있어서 그만큼 많은 수수료가 발생하게 을 됩니다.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페이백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서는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